저 선수가 선출이었나요?
맞습니다. 24번 선수.
24번 선수. 야, 수비까지.
우와! 습관이 좋아요, 1쿼터부터.
네. 초반 POK가 기세를 앞서갑니다.
네.
잘 컸다. 너무 좁은데? 슛이 있거든요, 이 선수. 슛이 있었어요. 이야, 아, 좋았는데.
아쉬워요.
다 놓치면서 POK 볼입니다. 이 선수가 선출이었던 것 같아요. 어우, 황진호 수비 좋아요. 오늘 안 미네요. 이 선수가 밀거든요. 1, 2. 야, 저 선수가 전 경기에도 저렇게 속공을 계속 밀어서 말렸어요.
그쵸.
상대팀이 말렸거든요.
저돌적이네요.
네, 저렇게 뭐 안고 들어오면 못 막죠.
아.
또 나왔죠.
오, 이 선수 나쁘지 않아요.
에이스 선수, 아, 좋아요.
야,
야! 야!
김태현이 꾸준히 다 해주네요. 유파울 맞습니다. 손이 들어갔어요. 했어요? U 3번. 16대 22입니다.
이준호 감독인데, 야, 죽어도 못 이길 것 같다고.
네. 잘 준비했어요.
25인가요? 31대 25?
야, 석점! 24번. 전태현 선수.
전태현 선수 잘하더라고요.
네. 근데 넘어요.
거의 훨씬 욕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뭐, 팀에서 밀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
야, 잘 빠졌어요!
야! 야, 전태현! 조금만 줘도 내가 해결한다. 전태현입니다.
공격을 계속했는데 좀 안 되고 있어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다시 이제, 전태현! 좋아하는 자리인데, 이야!
야, 역전이네요.
전태현! 야, 바로 지금 한번, 네, 맞아요. 두 번째 좋아하는 자리인데, 아, 오늘 조금 좀 길어요.
야, 이걸 백코트를 안 하고 있었어요. 야!
아.